아, 얘 또 그러네.
야, 경기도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우리가 좀 알려줘야 되지 않겠냐?
거참. 경기도에 놀거리, 볼거리, 먹거리가 얼마나 많은데.
언제까지 약속 잡을 때 주도권을 뺏길 거냐?
이제 전략을 짜야 해. 경기도에 대해 알릴 전략.
맛집? 맛집 하면 경기도지.
경기! 경기! 경기!
경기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맛집인데요. 그중 광명의 로컬 맛집들이 모여있는 광명시장에 방문했습니다. 맛있고 저렴한 음식들이 정말 많아서 저희도 이것저것 맛보았는데 실패 없이 전부 맛있었습니다. 곳곳에 손소독제도 비치되어 있고 모두가 마스크를 착용하는 등 코로나19에 대한 예방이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시장의 복작거리는 분위기와 맛있는 음식이 그리울 때면 광명시장에 방문하는 것 어떠신가요? 다른 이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로컬 맛집을 경기도에서 찾아보세요.
소화시킬 겸 운동이나 해야지.
운동? 운동하면 경기도지. 경기! 경기!
경기, 경기, 경기!
경기!
경기도에는 공원이 6,062개로 다양한 운동시설과 자연조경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방문한 공간은 바로 경기도 광명시의 도덕산 공원인데요. 산 정상까지 등산로가 잘 꾸며져 있고 배드민턴장, 체력 단련장과 같은 운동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는 자연환경에서 풀벌레 소리, 바람 소리를 느끼며 운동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바쁜 도시 일상 속 소확행을 경기도에서 찾아보세요.
사진? 인생에 타면 경기도지.
경기! 경기! 경기!
경기도에는 곳곳에 숨어있는 사진 명소가 많답니다. 광교 호수공원, 수원 화성, 과천 서울대공원. 수많은 인생샷 명소 중 저희는 경기도 광명에 있는 광명동굴에서 인생샷을 찍고 왔습니다. 광명역에서 대중교통으로 10분이면 도착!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더우나 추우나 늘 한결같이 관람 가능하며 어둠을 밝혀주는 환한 빛으로 개성 있는 인생샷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매일 똑같은 데이트 코스가 아닌 이색 데이트를 즐겨보는 것은 어떠신가요? 예쁜 사진도 찍고 두고두고 기억할 추억도 만드는 인생샷 맛집을 경기도에서 찾아보세요.
마지막 코스는 힐링이지.
힐링? 힐링하면 경기도지.
경기! 경기! 경기!
경기도에는 힐링이 가능한 공간이 정말 많은데요. 저희는 그 중에서도 고즈넉한 분위기를 자랑하는 경기도 유형문화재 161호 오리 이원익 종택에 방문했습니다. 오리 이원익 선생은 조선을 대표하는 청백리이자 재상의 자리에서 40년을 보냈고 영의정에 6번 올라간 인물인데요. 옛 종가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이 종택에서는 역사적인 전시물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힐링할 수 있습니다. 오리 이원익 종택에서 한옥을 거닐며 힐링하는 것 어떠신가요? 한적한 나만의 힐링 아지트를 경기도에서 찾아보세요.
너 지금까지 몰랐어? 경기도에는
혜택 좋은
지역 화폐가 있다고.
경기 지역 화폐를 이용하면 최대 10%
잠깐! 우리 영상 제한 시간은 5분이라고. 우리가 빠르고 짧게 설명해줄게.
경기 지역화폐를 이용하면 최대 10% 할인을 받을 수 있고,
게다가 분기별로 25만 원씩 청년 기본소득을 제공해준다고.
뭐? 교통비도 지원해준다고? 정말 든든하다.
그렇게 우리는 약속 장소를 경기도로 쟁탈하는 데 성공했다.